작고 강력한 미니PC BMAX B4 플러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만약 멀티미디어 작업 중에 성능 문제로 인해 불편함을 겪거나 최신 소프트웨어 사용에 제약을 느끼셨다면 이 제품이 해답이 될 것입니다. 인텔 N 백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가 조합되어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최신 소프트웨어 호환성에도 걱정이 없습니다. 또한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으로 포케이 화질의 고화질 영상도 완벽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것입니다. 지금 BMAX B4 플러스 미니 피씨로 새로운 디지털 life를 시작해보세요. 컴퓨터가 느려서 중요한 순간에 발목이 잡히신 적 있으신가요? 또는 모니터 여러 대를 동시에 사용하고 싶으셨지만 번거로운 설정 때문에 포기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인터넷 속도 때문에 답답했던 순간도 분명 있겠죠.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바로 GMKtec M5 Plus 미니 피씨입니다. 이 제품은 AMD Ryzen 칠 오천팔백이십오 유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다중 모니터 설정도 매우 간편하며 최대 세 대의 모니터까지 문제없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설정 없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와이파이 식스이와 블루투스 오 점 이를 지원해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는 업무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GMKtec M5 Plus 미니 피씨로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혁신적인 기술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컴팩트하고 강력한 성능, 데스크탑 gaming의 새로운 혁신을 소개합니다. 공간이 부족해서 큰 데스크탑을 놓기 어려우셨나요? 게임을 할 때마다 느려지는 컴퓨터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셨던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바로 이 제품, FIREBAT AK2 플러스 미니 피씨를 만나보세요. 인텔 N 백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탁월한 속도와 성능을 제공합니다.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도 막힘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미니멀한 디자인 덕분에 책상 위 공간 활용도 최적화됩니다. 이 기기로 작업과 게임 모두 빠르고 쾌적하게 즐겨보세요. 새로운 경험, FIREBAT 에이케이투 플러스로 시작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